오늘은 영탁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신라호텔에서는 가수 영탁과 엠씨 김성주가 참석한 티비조선 전 이사의 화려한 결혼식이 열렸다. 이 행사는 트로트 음악계의 유명 인사들이 대거 참석하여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이날은 영탁과 함께 미스터트롯의 탑육 멤버들이 모두 참석한 것으로 결혼식은 그야말로 별들의 잔치로 변모했다. 전 티비조선 이사의 결혼식은 그가 미스터트롯 시즌 일에서 엠씨 김성주, 탑육 멤버들과 맺었던 깊은 인연을 증명하는 자리였다. 작년 티비조선과의 불화 후 피디 서혜진과 함께 독립 스튜디오 설립을 결심한 이사에게 이날은 친구들과 동료들과 행복을 공유하는 특별한 기회였다. 가수 영탁은 단순한 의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매력은 여전했다. 그와 탑육 멤버들은 고품질의 음악 공연을 선보이며 신랑과 신부를 위한 축하 노래를 불렀다. 엠씨 김성주는 티비조선에서의 동료가 아닌 결혼식의 엠씨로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행사를 이끌었다. 하지만 이날의 주요 이벤트는 영탁과 그의 동료들의 축하 노래였다. 그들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화려한 퍼포먼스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엠씨 김성주는 전문적인 진행으로 모든 이들을 즐겁게 했고 영탁의 매력적인 노래와 함께 결혼식은 더욱 빛났다. 이날의 행사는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계의 유명 인사들이 한데 모여 기쁨을 나누는 기억에 남을 특별한 자리가 되었다. 영탁과 동료들 그리고 엠씨 김성주의 존재는 결혼식을 더욱 풍성하고 따뜻한 분위기로 만들었다. 그들은 특별한 음악적 순간을 창조하여 모든 참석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다. 이것이 뉴스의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을 기다리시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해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